안녕하세요. 시를 사랑하는 키다리 선생님입니다. 와, 벌써 키다리샘과 시소타기 세 번째 시간을 맞이했네요. 칠, 팔월은 여러분이 기다리고 기다리던 여름방학이 있는 달입니다. 산과 바다, 숲과 계곡이 여러분을 맞이할 준비를 하고 있을 겁니다. 여러분이 여름방학을 하니까 산과 바다, 숲과 계곡은 여름 개학을 한 셈이네요. 여러분의 여름방학 버킷리스트는 무엇인가요? 가족과 캠핑하기, 친구들과 신나게 물총싸움하기, 수박 화채 만들어 먹기. 선생님은 여름방학 때 숲과 계곡으로 캠핑을 가서 반딧불을 보고 싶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여름방학을 맞아 여러분에게 소개할 세 번째 시는 한국인이 가장 사랑하는 시인, 바로 윤동주 시인의 동시 반딧불입니다. 초등학교 삼 학년 일 학기 국어 나 교과서 이백오십 쪽에 반딧불이에 대한 설명이 잘 나와 있습니다. 반딧불이가 궁금한 친구는 꼭 곤충도감을 찾아보기 바랍니다. 자, 키다리쌤과 시소타기 세 번째 시간, 윤동주 시인의 반딧불을 영상을 보면서 함께 낭송해 볼까요?
반딧불 윤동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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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숲으로 가자. 달 조각을 주우러 숲으로 가자. 금은밤 반딧불은 부서진 달 조각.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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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숲으로 가자. 달 조각을 주우러 숲으로 가자.
윤동주 시인의 반딧불을 낭송해 보면 마치 노래를 부르는 것 같습니다. 반딧불이가 반짝반짝 빛을 내는 것을 달조각이라고 표현했습니다. 너무 아름다운 표현이지요? 특히 금은밤 반딧불은 부서진 달조각. 너무 멋진 표현입니다. 정말 아름다운 동시라고 생각합니다.
부서진 달조각을 주우러 이번 여름방학에는 깨끗한 물이 흐르는 계곡과 숲으로 가려고 합니다. 여러분은 어디로 가고 싶나요? 자신이 가고 싶은 곳을 정해서 가자 가자 놀이를 해보세요. 예를 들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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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캠핑하러 가자. 우리 가족 행복을 나누러 캠핑장으로 가자 처럼요. 우리 친구들 여름방학 즐겁게 재밌게 잘 보내기 바랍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안전이라는 거 잘 알고 있죠? 자, 그럼 시소티비 친구들 여름방학 잘 보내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